안녕하세요. 르블랑 웨딩 애나쌤입니다. 저희 오늘 르블랑 웨딩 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샤멜이라는 여성 정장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저희 런칭한 이번 샤메르라는 브랜드고요. 저희가 지금 용산의 드래곤시티 31층이고요. 저희 오늘 이제 드레스 쇼를 하기 위해서 많은 귀빈 여러분들이 오실 거고, 우리 오늘 웨딩 플래너님도 다 많이 모셨기 때문에 우리 르블랑 구독자님들도 우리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르블랑 웨딩 런칭쇼 진짜 열심히 준비했고요. 우리 르블랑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